더 잘 사는 농민, 함께 만들어 갑니다. 희망이 가득 찬 농업, 농협이 함께 열어갑니다. 정남진 장흥농협과 함께하면 풍요로운 미래가 보입니다. 함께하면 힘이 됩니다. 정남진 장흥농협. 꿈과 희망이 함께하는 농협. 정남진 장흥농협. 협동과 협력의 정신 위에 농업인이 만들고 지역민이 성장시킨 정남진 장흥농협. 지난 이천오 년 획기적인 지역 농협 합병을 성사시켜 주목을 받았습니다. 조합원 사천여 명의 우량 농협으로 도약한 정남진 장흥농협은 합병 이후 육 년 연속 십억 원 이상 건전 결산, 농협중앙회 경영평가 결과 육 년 연속 일 등급 조합으로 보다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구축하며 합병 농협의 성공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점, 하나로마트, 주유소, 영농자재 백화점을 한 곳에 갖춘 종합복지타운을 건설해 선진농협의 초석을 놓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농협다운 농협, 정남진 장흥농협은 경제사업이 중심이 되는 이상적인 조합, 농협다운 농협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농민은 생산에만 전념하고 농협이 상품화와 판매를 전담하는 유통혁신으로 장흥의 농산물을 명품으로 만들어갑니다. 소나무 숲 아래에서 원목 재배해 맛과 향이 뛰어난 장흥 표고버섯. 농협이 산지 경매를 통해 매입, 소포장 상품화해 수도권 오 대 물류 매장에서 직접 판매하며 전국 건표고 생산량의 사십삼 퍼센트를 점유하며 전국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명절 선물로 삼 회 연속 선정되어 화제가 됐던 장흥 표고버섯은 국제 유기인증을 획득, 일본을 시작으로 세계시장 개척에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농협 덕분에 장흥 표고 가치가 더 높아졌다고 생각해요.
농협이 고맙죠. 표고버섯을 좋은 값에 잘 팔아주니까. 농협이 일을 잘하니까 땀 흘려 일한 보람이 있어요.
친환경 무농약 계약 재배로 생산해 농협 미국 종합처리장을 통해 안전하게 가공한 고품질 브랜드 쌀 가람슬기, 최고의 쌀로 호평받으며 전국 대형 매장은 물론 서울 지역 학교 급식용으로 선정돼 초등학교 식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국의 쌀을 까다롭게 품평했는데요. 장흥쌀이 정말 좋아요.
정말 맛있어요. 우리 집 밥보다 맛있어요.
장흥의 깨끗한 환경에서 정성으로 키운 지역 농수축산물은 하나로마트에서 산지 직송으로 직거래됩니다.
특히 장흥 한우는 조합원이 기른 소를 농협이 직접 구매해 육 개월간 체질 개선을 시킨 일 등급 암소 한우만을 판매하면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장흥 한우와 키조개, 표고버섯을 세트로 상품화한 장흥 삼합도 히트 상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장 신선하고 건강한 먹을거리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종합 쇼핑 공간 정남진 장흥농협 하나로마트. 농업인과 소비자의 신뢰를 바탕으로 백억 원 매출 달성탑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신축된 농협 주유소는 지역민과 농민들에게 정품 정량 요리를 저렴하게 공급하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영농자재를 농협이 일괄 구매해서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영농자재 백화점, 농협중앙회와 농식품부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농업인에게는 더 많은 소득을, 소비자와 지역민에게는 더 많은 혜택을 행복과 함께 드리는 농협다운 농협, 정남진 장흥 농협입니다. 든든하고 고마운 버팀목, 정남진 장흥 농협. 지역경제의 버팀목, 정남진 장흥농협은 든든하고 안전한 지역은행입니다. 뛰어난 자산 건전성과 유동성을 자랑하는 정남진 장흥농협은 시장 금리를 반영한 여수신 금리의 탄력적 운용, 다양한 서비스팩으로 구성된 카드 사업, 부담은 나누고 보장은 확실한 공제 사업으로 믿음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금부터 대출, 보험까지 농협과 상의하십시오.
은행들은 많지만은 농민들한테는 농협만한 데가 없어. 농협이 최고요.
농협은 친절해서 좋고요. 그리고 농협에 오면 직원들이 참 정이 많아서 참 좋습니다. 참 편안한 곳입니다.
정남진 장흥농협은 조합원들의 아픈 곳까지 살뜰하게 헤아립니다. 제일 큰 재산이라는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 전 조합원을 대상으로 종합건강검진을 실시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폭넓은 학자금 제도로 농협이 조합원들의 자녀 학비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부터 여성까지 모두가 살기 좋은 장흥을 만드는 데도 농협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농업인과 지역민의 동반자로 언제나 함께하는 정남진 장흥농협은 참 고마운 농협, 꼭 필요한 농협이 되겠습니다.
끊임없이 소통으로 신뢰받는 농협, 뜨거운 열정으로 사랑받는 농협, 변화와 혁신으로 농민과 상생하는 농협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정남진 장농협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농민의 땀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농협. 자연과 농업인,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농협. 꿈과 미래가 함께하는 곳. 정남진 장흥농협입니다.